Power Automate를 통한 업무 자동화 레벨 두 번째 Intermediate 단계입니다. Basic 단계를 진행을 하고 많은 분들이 다음 단계를 문의를 하셨는데요. 본 이 단계 그리고 또 이어지는 승인 절차까지 하는 삼 단계까지로 Power Automate 강의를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이 단계 강의의 과정 소개입니다. Basic에서 이미 안내를 드렸지만 마이크로소프트 파워 플랫폼들은 Power Apps, Power 비아이, Power Automate, Power Virtual Agent 해서 총 네 개이고요. 최근에 Power Virtual Agent가 추가가 됐죠. 단독으로도 굉장히 강력하게 이용을 할 수 있지만 함께 사용하면 더욱 강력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죠. 간단하게 Power Platform을 살펴보면, 자, 먼저 Power 비아이, 여러분의 원본 데이터를 통합을 해서 대화형의 몰입감 있는 대시보드나 보고서를 생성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데이터에서 도출된 insight를 모든 우리 조직원에게 제공을 해서 정보에 기반한 비즈니스 의사결정을 자신 있게 내릴 수가 있도록 지원을 하는 Power Platform입니다. Power Virtual Agent는 가장 늦게 추가가 되었는데요. 요새 굉장히 핫하죠. 챗봇. 그래서 주로 고객과 직원이 대화를 할 수 있는 챗봇을 코딩 작업 없이 쉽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역시 어, 챗봇을 low code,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Power Platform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Power Apps죠. 간편하게 데이터를 연결을 하고 엑셀 같은 식을 이용을 해서 논리를 추가를 하죠. 그래서 웹 또는 iOS 또는 안드로이드 모바일 장치에서 실행할 수 있는 모바일 앱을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Power Platform입니다. 우리 강의에 쓰이게 될 Power Platform은 바로 Power Automate입니다. 코드가 없는 방식으로 수백 개의 이미 사용하고 있는 앱들과 서비스를 연결해주는 강력한 workflow 자동화입니다. 그래서 모든 직원 또는 특정 직원에게 조직 프로세스를 자동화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줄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비즈니스 생산성을 높이고 더 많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강력한 Power Platform이 되겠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이 Power Automate를 통해서 업무를 자동화할 건데요. 총 다섯 개의 업무를 자동화를 할 겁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일정 자동화입니다. 내 일정을 등록 시에 내가 원하는 팀이나 그룹에 그 만들어진 일정을 자동으로 복사해 주는 업무고요. 자, 두 번째는 SharePoint 특정 사이트에 항목이 추가되면 내가 원하는 엑셀 파일에 그 항목을 자동으로 저장해 주는 자동화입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는요. SharePoint 리스트에 항목이 추가되는 경우 알림 메일을 자동으로 발송을 하거나 삭제되는 경우 또는 수정되는 경우 알림 메일을 자동 발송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여러분들이 근래 들어 많이 쓰실 수 있는 건데요. 바로 행사 이벤트 자동화입니다. 그래서 고객이 여러분의 이벤트 또는 우리 회사 직원들이 교육이나 특정 이벤트에 등록을 하면 그 등록 정보를 SharePoint 리스트에 차곡차곡 쌓고 그 등록한 사람에게 자동으로 등록 안내 또는 참여 안내 메일을 보내주는, 그래서 마케터나 이런 이벤트를 organizer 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편하게 업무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업무 자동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의 수강 대상은 반복되는 업무를 자동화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특정 프로세스를 자동화하고 싶은 분들이 되겠습니다. 활용 서비스는 Power Automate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나 다이나믹스 삼백육십오 구독자라면 쓸 수 있는 무료 Power Automate 이용을 할 수 있고요. 다만 Business Apps나 Enterprise Apps 구독자에게는 무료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만약 강의를 통해서 한번 체험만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사이트에 가셔서 무료 체험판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 강의 수강 시 필요한 것은 Power Automate, SharePoint Online, OneDrive Business, Forms, 그리고 인터넷이 가능한 컴퓨터가 되겠습니다. 강의를 듣기 위해서 툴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료 체험판으로도 강의 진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강의를 듣기 위해서 아이티 개발 또는 프로그래밍 지식이 없이도 그냥 강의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하기만 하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지식 없이도 여러분의 업무를 자동화할 수가 있습니다. 본 강의를 진행할 저는 오마스 대표 강사 고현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다섯 개의 업무를 자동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